Subscribe me.
공룡은 어떻게 나타났을까?
어머, 너무 귀엽다.
뽀롱인 더 귀여웠을걸? <laughs>
뭐?
어? 누나, 아기는 엄마 아빠가 있어서 이 세상에 태어났잖아.
응.
그런데 공룡은 어떻게 생겼을까?
그야, 공룡의 엄마 아빠가 있어서 태어났겠지.
아이, 뽀롱이가 그걸 몰라서 묻겠어? 그러니까 공룡의 엄마 아빠의 엄마 아빠, 또 그 엄마 아빠의 엄마 아빠는 어떻게 생겼냐는 말이지.
그러고 보니 정말 공룡은 어떻게 나타났을까?
뭐야? 누나도 모르는 거야? 에이, 가장 똑똑한 공룡에게 물어봐야겠어. 트로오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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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희 누구야? 이상하게 생긴 공룡이네. 우린 공룡이 아니야. 인간이라고. 우리가 궁금한 게 있어서 가장 똑똑한 공룡인 트로오돈 너에게 물어보려고. 그래? 뭐든지 물어봐. 트로오돈, 넌 어떻게 이 세상에 나타나게 된 거야? 혹시 하늘에서 뚝 떨어졌어? 뭐라고? <laughs> 그럴 리가 있나. 우리 공룡들은 오랜 세월 동안 파충류가 진화해서 만들어졌어. 진화?
생명이 처음 생기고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변해가는 거야.
제법인걸.
뭐?
아무튼 많은 고생물학자들이 조사를 했는데 공룡은 조치류가 진화한 것으로 추측하고 있어. 조치류? 무슨 이름이 그래? 조치류는 중생대 트라이아스기 초기에 나타나 말기에 멸종한 원시 파충류야. 턱뼈의 치조 속에 이가 있어서 지어진 이름이지. 그 중에서 라고수쿠스류는 몸 길이가 작고 뒷다리가 앞다리보다 길었대. 그래서 두 발로 걸었어. 특히 발목의 뼈마디가 에오랍토르와 비슷해서 학자들은 이 조치류가 공룡의 조상일 거라고 추측하고 있어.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에오랍토르와 같은 초기 공룡들이 점점 진화해서 알로사우루스, 그리고 티라노사우루스와 같은 공룡들이 되었지. 어때? 이제 우리 공룡들이 어떻게 세상에 나오게 되었는지 잘 알겠지? 그럼! 라고수... 에오라... 뭐였지?
에오, 랍스터, 맞지?
으이구, 너희들 아무래도 안 되겠다. 자, 이 퍼즐을 맞춰보면 우리 공룡들의 진화 과정에 대해서도 잘 알 수 있을 거야. 아참, 퍼즐이 완성되면 요술봉을 클릭하는 것도 잊지 마. 자, 시작!
야호! 모두 맞췄어! 트로오돈, 네 덕분에 공룡의 조상이 누구인지 또 어떻게 세상에 나오게 되었는지 잘 알았어.
그래. 괜히 똑똑한 공룡이 아니었구나. 고마워.
헤헤, 뭘. 다음번에도 궁금한 게 있으면 날 불러. 그럼 난 이만. 응, 안녕.
응, 안녕.